오늘은 그 루이스 헤이라는 미국의 자기개발로서 많이 알려진 사람이면서 또 헤이 파운데이션이라는 것을 또 만들었고요. 또 세계적으로 어, 치유에 대해서 많은 좋은 이야기를 하고 책을 저술한 그런 예, 루이스 헤이가 쓴 Heal Your Body라는 책, 또 치유라는 책도 어, 같은 계통의 맨 뒤에 그 병의 목록과 하고 그 병의 원인이 되는 심리적 그런 사고방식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덧붙여 놓은 그런 책도 있는데요. 그 책에, 즉 특히 Heal Your Body라는 책으로서 우리나라에 번역까지 돼 있는 그러한 책을 중심으로 어, 병이 육체적인 원인도 있겠지만 심리적으로 어떠한 원인 때문에 우리가 질병에 노출이 되고 또 잘 낫지 않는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루이스 헤이는 음, 어렸을 때 그 의붓 아버지로부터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너는 그 필요가 없는 사람이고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식으로 많은 그런 그 질타를 받고 집을 뛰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거리를 전전하다가 어, 십 대 때죠. 그냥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라도 그냥 사랑을 하는 그런 식의 삶을 살게 돼요. 그러다가 우연히 그 교회에 들어가게 됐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거기 어떤 그 코스, 상담하고 관련된 것으로 기억하는데 그 코스를 이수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상담을 해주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떤 그 병이 있을 때는 그 사람한테 그 어떤, 음, 특정한 병에는 그 특정한 그런 심리적인 원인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루이스 헤이가 그것을 하나하나 잘 정립을 해서, 어, 강의를 하게 되고 또 작은 프린트물로 해서 이렇게 나눠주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알려주게 됐어요. 어, 그러자 어떤 그 교회의 그 책임자 되는 분이 이렇게 프린트를 이렇게 나눠주지 말고 이것을 작은 책자로서 만들면 어떻겠느냐. 소책자로서. 그래서 아, 감사하다면서 그 소책자를 만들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루이스 헤이의 이런 상담하고 병하고 관련된 심리적인 그런 원인과 치유에 관계된 그 사고방식, 치유책들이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이 입소문을 타면서 어, 나중에는 그 책을, 정식 책을 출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음, 몇 가지만 우선 짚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루이스 헤이는 병의 그 심리적 원인과 치유할 수 있는 사고방식으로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떠한 문제 때문에 병이 일어나는가, 어떠한 증후군이 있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러한 병의 원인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치유를 위해서는 어떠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될까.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우선 알파벳 순으로 첫 번째 abdominal cramps, 경련성 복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 제가 여기에 영어를 쓴 것은 물론 한국말로 해서도 이 내용은 다 전달이 되지만 영어라는 말은 굉장히 구체적인 말이거든요. 콘크리트 하다고 할 수 있는데 구체적이다. 한국말은 그 서술적이면서 그 표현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 명사라든가 이런 것은 조금 다른 언어에서에 대해서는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고요. 수식어로서는 다양하다고 봅니다. 근데 영어는 명사라든가 이런 단어의 그 수가 굉장히 많고요. 굉장히 직설법적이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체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어라는 말을 우리가 같이, 영어를 같이 한국어와 같이 본다면 더 훨씬 이해가 가고 또 치유를 위해서 좀 더 실질적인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영어를 같이 써봤습니다. 경련성 복통은 어, 문제, 즉 그런 증후군, 증후가 일어나는 원인이 fear stopping the process 이렇게 말하네요. 즉 두려움이 있다. 또 프로세스, 과정을 중지하려는 것. 즉 그 사태를, 상황을 기꺼이 수용하지 않고 중지하거나 저항을 할 때 이런 복년, 경련성 복통이 많이 일어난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사고방식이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I trust the process of my life. I am safe. 이렇게 말하네요. 즉 나는 나의 삶의 과정을 신뢰한다는 것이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의심하기보다는 아, 이런 삶이 또 이러한 일이, 과정이 어떠한 나에게도 필요하고 또 이러한 과정이 있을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하면서 그 신뢰를, 그 과정에 대해서 그것을 기꺼이 수용한다는 것, 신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두려움을 갖지 않는 것이 되겠네요.
두 번째로는 abscess라고 종기나 농양을 말하는데요. 그 원인으로서는 fermenting thoughts over hurts, slights and revenge 이렇게 말하네요. 즉 어, fermenting 한 것은 뭐 우리가 치즈라든가 뭐 이렇게 뭐 된장, 간장 할 때 발효한다는 걸 말하는데요. 즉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그 hurts, 상처에 대한 thought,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기 상처받은 것 또는 slights, 경멸을 당한 것 또는 revenge, 보복을 할 것에 대한 그렇게 오랫동안 자기가 생각을 품었을 때, 즉 상처받은 일과 충격을 오랫동안 품고 키울 때 일어난다고 이러한 종기나 농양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말하네요. 즉 그런 후회를 계속 쌓아서 가지고 있을 때, 예, 이런 것들이 이런 종기나 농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I allow my thoughts to be free. 나는 나의 생각을 to be free, 자유롭게 허락한다, 놓아준다. 즉 가둬놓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의 생각을. 이렇게 자기 생각을 갖다가 품고서 쭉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release, 놓아준다는 것이죠. The past is over. 과거는 끝났다. I am at peace. 나는 평화롭다. 또는 안심한다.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이 종기나 농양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accidents, 사고가 되는데요. 즉 사고를 자꾸 당한다. 이런 것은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Inability to speak up for the self. 자신을 위해서 speak up, 뭔가 그 변호하는 것이죠. 나는 이렇다, 나는 이렇게 이런 이유가 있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서 변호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inability, 무능함이 되는 겠네요. 바른 소리를 하지 못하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은 또 어떤 사고, 어, 어떠한 그러한 그 원인이 있을까요? Rebellion against authority. 권위에 대해서 좀 반란을 하는 것이죠. 반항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belief in violence. 폭력에 대해서 그것이 좋다는 생각, 폭력이 필요하다는 생각. 이러한 믿음을 폭력에 대해서 그것은 신뢰를 갖고 있다. 이럴 때 사고가 잘 일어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I release the pattern in me that created this. 이러한 사고를 일으키게 된 나에 있는 어떠한 경향성을 나는 release, 놓아버린다, 떠나보낸다. 이런 사고방식이 필요하고요. I am at peace. 나는 평화롭고 I am worthwhile. 나는 어떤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이러한 사고방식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aches, 통증, 아픔 이런 것들은 왜 일어나는가? 원인을 본다면 longing for love, 사랑을 갈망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longing to be held, 이제 hold의 과거 분사형이죠. 즉 애타게 뭔가 붙들려 있고 싶어하는 것, 예, 사랑을 갈망하고 붙들려 있고 싶어한다. 이런 것들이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어떠한 사고방식이 필요할까요? I love and approve of myself. 나는 나 자신을 approve, 인정한다. 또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어, 남에게 또는 사랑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갈망, 그런 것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우선 사랑하고 자기 자신 자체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통증으로부터 벗어나는 좋은 사고방식이 된다고 루이스 헤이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I'm loving and lovable. 나 자신이 스스로 다정하고 또 애정이 많은 사람이고 사랑스럽다 또는 매력적이다라는 그런 사고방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섯 번째로는 여드름에 대해서인데요. 왜 여드름이 많이 생길까요? 물론 십 대 때는 누구나 여드름이 어느 정도 생기고 하는 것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런 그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또 그 십 대가 아니라 나이가 훨씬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날 때는 그런 것이 원인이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Not accepting the self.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고요. 특히 dislike of the self. 자신에 관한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 깨끗하지 못하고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여드름이 많이 생길 수 있다고 루이스 헤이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여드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사고방식이 필요한가 하면 I'm a divine expression of life. 삶에 있어서 나는 신의 한 표현이라는 것이죠. 신이 나를 또는 우주가 나를 또는 부처가 나를 이 세상에 있게 한 그러한 것은 하나의 그 신이나 부처, 우주의 하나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만큼 나는 굉장히 고귀하고 소중하고 하나뿐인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I love and accept myself where I'm right now. 이렇게 나는 지금 이 순간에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또 그리고 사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어 사랑할 때 여드름도 사라질 수 있다, 없어질 수 있다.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